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시작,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예, 이 마태복음에서 항상 대조되고 있는 것, 무리와 제자, 무리와 제자. 무리는 언제나 구경꾼, 제자는 언제나 주님을 따라가고 있는 것이지요. 무리는 평가하고 놀라워하고 평가합니다. 제자는 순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언제나 이 마태복음서에서 무리라고 할 때 우리는 얼른 제자가 되어야 하는데, 그런 마음으로 마태복음을 들여다보면 좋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무리들은 언제나 말씀은 따르지 않고 예수님의 이적들 구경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구경꾼이죠. 무리들은 구경꾼, 평가하는 사람, 제자들은 순종하는 사람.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 언제나 제자의 자리에 서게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이 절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나와 절하며, 절한다는, 나왔다는 것은요, 예수님께서 이미 이 나라는 사람, 이 질병, 나병을 우리 주님은 치료해 주신다는 절대적 믿음이 이 나환자 속에 들어간 것이지요. 예, 지금 나환자는 사람들이 사는 곳에 오면 돌에 맞아 죽는 겁니다. 그런데 수많은 무리가 있는데 이 속에 나병 환자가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적 믿음이지요. 예수님은 분명히 이 병을 고치고도 남습니다. 이 믿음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 이 절대적 믿음이 우리 속에 생겨나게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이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이 믿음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믿음이 없이, 이 믿음이 없이 행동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시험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칫 잘못하면은 우리의 어떤 그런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왜 우리 주님이 치료해 주지 않습니까? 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가 참 많이 있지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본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믿음, 믿음, 이 믿음이 내가 정말로 이 믿음 하나만큼은 분명하냐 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체크해 본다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병 환자는 수많은 무리에게 올 수가 없습니다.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오면 백 퍼센트 돌에 맞아 죽습니다. 예, 예수님에게 치료받기는커녕 돌에 먼저 맞아 죽는 겁니다. 그런데 나온 거예요. 그런데 나온 거예요. 왜 나왔느냐? 믿음은 행동을 일으킵니다. 믿음은 행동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나온 이 나병 환자의 믿음은 예수님은 분명히 내 병을 고치고도 남는다. 이 믿음인 거예요. 이 믿음. 예, 우리에게 이 믿음이 없다면 이 믿음부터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해야 되겠죠. 자, 나와 절했습니다. 절했습니다. 나와서 절했다는 것은 하나님으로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이지요. 남들은 나사렛 예수님을 무슨 선지자 또는 어떤 능력을 행사하는 능력꾼 정도로 보았지만 나병 환자는 나사렛 예수님을 누구로 보았다고요? 하나님으로 보았다. 이건 믿음 아니면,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아니었으면 이거 가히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지요. 나와서 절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말 하고 있지요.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누가 원하시면? 예, 우리 주님이 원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우리 주님이 원하시면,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면 절대적 하나님의 주권을 지금 높이고 있는 거지요. 예, 하나님이 나더러 가난하게 살아라. 그럼 거기 순종해서 가난함 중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사는 우리가 되어야 되고요. 너 부유하게 살아라. 부유함 속에서도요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야 되고요. 건강하게 살아라. 병약하게 살아라. 하나님이 어떤 형편에 나를 내버려 두시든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절대적 신앙이지요. 절대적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주권, 음, 하나님의 주권. 나더러 도시에 가서 살아라. 아멘. 나더러 시골에서 살아라. 아멘. 이 사람은 내 주권이 있다 없다? 내 주권이 없는 거예요. 오직 나를 움직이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것이죠. 이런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내 뜻대로 자꾸 하나님에게 요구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이거 고쳐주세요 하고 요구하지요. 그런데 이 사람은 분명히 우리 주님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님이 나를 치료하신다는 이 믿음이 분명히 있지만은 이 믿음 하나 더 위에, 이 믿음의 단계 하나 더 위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허락하시면 내 병은 고치고도 남습니다 하고 껑충 뛰어 올라갔죠. 그지요? 믿는다. 우리 사실 이 믿음의 단계까지도 우리가 도달하지 못할 때가 너무너무 많은데 이 나병 환자는 어떻게 됐는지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훨씬 뛰어 올라간 거예요. 대단한 것이지요. 대단한 겁니다. 예수님을 누리는 이런 거룩한 영성은 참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런 것들 한번 오늘 하루 종일 살아가시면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이런저런 아픔이 많죠. 지금도 아픔이 있지요. 그런데 우리 또 기도하잖아요. 주여 치료해 주십시오. 치료해 주십시오. 그러다가 그러다가 안 되면 또 약 먹고 병원에 가고, 약 먹고 병원 가면서도 또 주여 치료해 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할 때가 참 많이 있잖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가 정말로 치료받을 만한 믿음인가 하는 그런 것들 체크. 두 번째 체크, 저 내가 우리 하나님은 아무리 무슨 병을 고치시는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치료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이 병을 치료하고도 남지만 하나님의 허락, 하나님의 주권, 여기에 또 이 나병 환자가 툭 건드리고 있죠. 그죠? 대단한 겁니다. 그래서 어, 수많은 능력을 행사하는 분들, 그런 분들도 간증을 하고 있거든요. 무슨 간증? 특히 조용기 목사님 많은 병자를 고쳤습니다만 자기 자신은 정작 기저귀 차고 수백만 명, 수십만 명 집회를 했다는 거예요. 이, 이 몸에 이 질병이 고쳐지지 않았어. 뭐 소변인지 대변인지 그게 오 분마다 십 분마다 찔끔찔끔 나오는데, 근데 수많은 백성, 군중들 모아놓고 두 시간, 세 시간 집회하는데 뭐 십 분마다 화장실 갔다 올 수는 없잖아요. 그 기저귀 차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데도 자기를 통해서 능력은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하루 종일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성령이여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계속 이 부분들을, 이런 부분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런 걸 생각하면서 내 믿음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 믿음이 우리 주님께로 점점점 더 가까이 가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가야 되는 것이죠. 음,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뭐 말씀으로 치료해 주시고, 어떤 사람은 안수로 치료해 주시고, 어떤 사람은 진흙을 발라서 치료해 주시고, 어떤 사람은 침 발라 치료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방식은 수십, 수백 가지인데, 수백 가지인데 우리 하나님은 어떤 식으로 나에게 또 치료해 주실지 우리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 나환자는 분명히 치료를 받았다는 것이지요. 자, 그렇습니다. 주여 원하시면 이렇게 지금 고백을 하고 있지요. 우리 마태복음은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왕이시다 하는 그런 고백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나 환자는 지금 예수님에게 분명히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내가 왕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왕이 나를 움직이는 것이지요. 그래서 왕의 주권, 왕의 어떤 그 섭리, 여기에 지금 겸허하게 엎드리고 있는 이 나환자의 모습입니다. 자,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했지요. 그랬더니 삼 절 시작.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참 여기 보셔요. 예, 내가 원하노니 이 절에 주님이 원하시면 그랬더니 삼 절에 그래 내가 원한다 하고 치료해 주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앞에 구하는 그 어떤 방식대로 주님은 치료하고 계시는 것을 여기서 어, 보게 됩니다. 자, 삼, 삼 절 첫 어, 서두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 나병 환자 부정하고 부정하고 그래서 가까이 오면 안 되는 존재, 돌 던져서 때립니다. 죽입니다. 왜 돌을 던져서 죽이느냐? 가까이 오지 말라는 거예요. 가까이 오면 내가 부정해지고 나도 나환자가 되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돌을 들어 던지는데 한두 번 던져도 안 되면 그때는 무차별로 죽여버리는 거지요. 그런데도요, 예수님은 그에게 손을 댑니다. 왜? 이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지금 인식하고 경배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당신 자신이 하나님이신 것을 드러냅니다. 손을 대시며, 우리, 이 우리 사람끼리는 부정함이, 너의 부정함이 내게 들어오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부정함이 하나님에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이 부정한 사람에게 흘러가서 부정한 질병을 치료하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손을 대시며, 첫 번째 그런 의미로 손을 대시고, 두 번째 인자와 사랑이지요. 인자와 사랑, 손을 대시며 그 순간 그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평안해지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나 사랑하신다. 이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이지요. 그렇구나, 사랑하신다, 그런 것이지요. 자, 그렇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나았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 나아버렸다. 자, 요거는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요것과 동일하죠, 그죠? 창세기 일 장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다. 즉시 나타나고 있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 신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누구시다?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이런 고백들인 거예요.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들이 얼마나 정교하게 이런저런 신앙 고백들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지요. 참 귀한 그런 말씀입니다. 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마라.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라. 너 지금 깨끗해졌지 않느냐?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왜 이렇게 말했지? 왜 이렇게 말했지? 왜 다른 사람에게 말하지 말라고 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수많은 이유 중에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 끄집어내는 것 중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이유는요, 자꾸 소문이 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소문이 나게 되면 예수님의 활동이 위축되거나 방해된다. 아직 예수님은 제자들을 훈련해야 되는데, 이 마태복음은 제자의 훈련, 제자도가 강력하거든요. 이 제자를 훈련해서 우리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라, 이 대위임의 말씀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아직 제자들은 양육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이 양육의 기간이 있는 거예요. 삼 년 동안 양육하여서 주님은 이제 이 제자들을 내놓는 거지요. 그, 그 기간이 단축되지 않게 될 수 있도록 너 소문내지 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 하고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두 번째 이야기는 예수님의 겸손, 신학자는 또 그렇게 풉니다. 예수님의 겸손입니다. 왜냐하면 왜 겸손이라고 푸느냐 하면요, 성경을 쭉 들여다보면 너 말하지 마 했는데 말을 했다 안 했다? 어때요? 고침받은 사람이 어디 가서 어, 자기 고침받았어요. 누가 물으면 혹은 지가 묻지 않아도 말을 했다 안 했다? 했다. 로또 당첨된 사람은 말하지 말라고 해도 하지요. 이 하나님의 혜택을 본 사람, 이 너무 기쁘잖아요. 치료받으면 너무 기쁘잖아요. 말 안 할 수가 없어. 입을 근질근질거려. 안 할 수가 없어.
그럼 말하게 되어 되는 것 분명히 뻔한데 말하지 마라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겸손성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사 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좀 더 이 사 절 말씀에서 그 의미가 충실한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그 다음에 무슨 말씀? 시작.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요 문장이 중요한 거예요. 에, 레위기 십삼 장 십사 장에 보면 우리 앞으로 레위기 공부할 때 십삼, 십사 장에 나병 환자에 대한 진단과 치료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 거기 보면요, 반드시 내 몸이 이상하다, 뭐 피부가 이상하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는 병원에 가지요. 그러나 유대인들은 누구에게 가느냐? 제사장에게 갑니다. 제사장에게 가서 제사장이 그걸 살펴보고 정하다, 부정하다. 정하다는 건 나병이 아니야. 부정하다는 건 나병인 거죠. 정하다, 부정하다. 진단을 누가 내리느냐? 제사장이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정한 가운데 어느 날 보니까 몸이 괜찮아졌어요. 이 분명히 이 괜찮은 거예요. 그랬더니 그냥 산다? 어떻게 한다? 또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는 거예요. 제사장에게 보였더니 제사장이 살펴보고는 정하다 해야 그는 비로소 정한 사람이거든요. 아, 분명히 제사장이 이, 이 진단 결과 이거 모든 걸 제사장에게서 어, 움직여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너 치료받았다고 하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서 먼저 보여라, 네 몸을 보여라. 그리고 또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 앞에 내가 나 환자하는 걸 잘 알고 있는 사람들, 그들 앞에서 이제 치료받은 내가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너 왜 이 예물 가지고 왔느냐? 제사장이 나 정하다고 했어. 그 예물을 가지고 오면 지가 예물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예물을, 제사를 진행하는 분은 누구예요? 제사장이거든요. 그러니 이 제사장의 선언, 그리고 정하다고 하는 예물, 속죄제 예물, 이런 것들 제사를 통해서 내가 정하다는 것이 판명이 나게 되는 것이지요. 자, 그렇습니다. 그러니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고 진단을 받고 그 다음에 제사를 드려서 입증해라 라고 하는 이것은요, 중요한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이 나환자가 지금까지 제사장 중심으로 살았다, 안 살았다?
안 살았다. 말씀대로 살았다, 안 살았다. 성전 중심으로 살았다, 안 살았다. 예배 드렸다, 안 드렸다. 예, 그런 부정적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부정적인 사람에게 살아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예수님은 이 환자를 치료하면서 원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원하는 그 자리로 이 사람을 앉혀 놓는 거예요. 정확한 위치로 세워 놓으시는 거예요. 음, 치료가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우리를 질병을 고치실 때 질병 치료가 목적이 아니고요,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하고 사랑하며 사귀는 이것이 목적이에요. 구원이, 죄에서 구원이 목적이 아니고 임마누엘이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제가 대구에서 많은 질병을 고치고 지금은 돌아가시고 안 계십니다만 현신의 권사님이, 권사님이 계셨는데요. 이분은 반드시 수많은 병자가 몰려왔는데요, 바로 안수기도 안 해요. 안수기도 해주세요, 해주세요. 막 안수기도 하면 낫는 그런 어떤 역사가 너무너무 많이 일어나는데 그 예배당에 수백 명이 몰려와 있는데요, 안 고쳐줘요. 예배 드리고 예배 드리고 예배 드리고 그러면서 이 권사님은 그분 한 사람 한 사람 살펴봐요. 살펴보면서 그 사람이 치료받을 만한 믿음이 생기면 그때 가서 안수해요. 그때 가서 안수. 그 사람의 위치가 이 믿음, 치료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건 그 사람이 이제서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에 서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 치료해 놓으면 다시 세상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확하게 하나님 앞에 자녀로 백성으로 산다는 거예요. 무슨 환난이 와도 떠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제 에, 친할아버지가 아니라 사촌 할아버지, 사촌 할아버지가 그 현신의 권사님 거기 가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위장병이 있는데 아마 암이었는지 몰라요. 치료를 받았는데 그러면은 이분이 나오면 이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서야 되는데, 그런데 이분이 사는 삶의 위치가 포항에서 조금 외곽지 보경사라고 하는 절, 절, 절이 만들어 놓은 동네가 있어요. 큰 절이니까 그 절을 섬기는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절에서 만들어 놓은 동네가 있습니다. 보경사 입구가 그런 동네였습니다. 근데 이 할아버지가 거기서 산 거예요. 거기 사니까 예배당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예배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재발해 버렸어요. 그래서 돌아가셨어요. 적어놓은 신앙 고백지 보면 분명히 신앙의 고백이에요.
이 병, 이 병, 병에 걸렸다는 거 다시 지옥 갔다는 이야기는 아닌데, 지옥 갔다는 거 아니에요. 천국 백성인데 이 사람이 스스로 이 삶의 환경을 하나님 앞에 똑바로 말씀으로 나를 맞춘 게 아니라 세상에 맞춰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질병이 재발돼서 그렇게 돌아가신 거죠. 치료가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로 반듯하게 사는 게 목적인 거예요. 아멘. 자, 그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냥 치료만 받으면, 복만 받으면 된다, 이건 하나님은 원치 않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딱 이루어지니까 창세기 일 장에 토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왜 삼가 말하지 말라고 했느냐라고 말하는 것은 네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반듯하게 서라. 반듯하게 서는 이것 자체가 이것 자체가 우선이고 이게 목적이다. 이렇게 되면 너 어디 가서 예수님이 나 치료해 주셨어, 예수님은 선지자 그 이상의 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여, 하나님이시여 이 말 해도 괜찮아, 이제 이런 것이죠. 우선성, 이런 것들을 여기서 가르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질병뿐만 아니라 내게 있는 수많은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 이런 것들이 내게 있다면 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로 살고 있느냐, 이것을 체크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내 인생의 질병뿐만 아니라 물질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삶의 문제, 막힌 것 문제, 이런 모든 거 하나님이 딱 열어주면 나는 생명 걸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이 되느냐, 이거예요. 이 포인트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건 맞춰야 돼. 이건 맞춰야 돼. 그래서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어떤 하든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반듯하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음. 우리 주님이 치료해 주셨더니 다시 세상에 나가서 세상 방식으로 살아. 주님의 목적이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졌어요? 안 이루어진 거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온다. 아멘. 자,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한국 교회가요, 너무 치리, 이 은혜만 알고 있지 치리는 행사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거 틀린 거야 하고 목사가 설교로 이야기하면 그만 울긋불긋 울긋불긋 해갖고 난리가 나. 치리가 없으니까. 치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반듯하게 세우는 거예요. 아멘. 선지자의 사명은요, 이 백성들 죄에 빠져서 심판의 길로 이제 심판이 다가오는 걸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개시켜서 바로 세우는 게 선지자의 사명인 거예요.
무슨 목적이든지 그 모든 최종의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로 반듯하게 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이 한평생 인생을 살았다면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반듯하게 설 수 있는 자녀가 꼭 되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사 절 제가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이해하시고 사 절 한 번 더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자, 사 절 서두에 삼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시더니 사 장, 사 절 마지막에 예물을 드려 그 다음에 그들에게 입증하라. 예, 함부로 말하지 말고, 함부로 말하지 말고 입증해라. 그런 이야기로 여기서 우리에게 강조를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반듯하게 세우시는 그런 모습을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면 이런 포인트, 우리 하나님이 분명히 치료하고도 남습니다 하고 담대하게 죽을 순간을 그렇게 다 극복하고 나와서 돌에 맞을 걸 예상하면서도 나와서 치료를 받는 거룩한 모습을 보고 있지요. 오늘 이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씀 묵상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옵소서. 믿음이 부족하다면 믿음 주시옵소서. 예수님에게 나오지 못하고 있는 게으름이 있다면 이 게으름 물리쳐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찾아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자녀로 백성으로 반듯하게 서 있지 못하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반듯하게 서는 이 은혜도 주시옵소서. 작심삼일을 넘어서서 우리의 생각과 의지와 결단력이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로 반듯하게 서는 이런 모습 우리가 되어지도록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을 묵상하며 병원에 있는 우리 연적순 권사 깨끗하게 치료되기를 소원하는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 은혜 위에 역사하여 주시옵고 그 여종에게 주님 이 밤에 찾아가셔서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이 나 치료해 주셨다고 고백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도 그런 질병들이 있습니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치료될지어다. 주님 깨끗하게 만져주시고 강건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